서클 모드를 했을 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이건 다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가서 해야 좀 안전한데, 예를 들어서 여기가 뭐 더 이제 높은 산이나 강가에 있는 다리라고 했을 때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혹시나 더 안전한 걸 위해서 지금 올라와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서클 모드. 일단 서클 모드를 써볼 건데 20m를 했거든요. 플랫 사람 없고 20m 해보자. 서클 모드의 문제점 보여드릴게요. 정지할 생각하고 뒤로 멀어졌죠. 이 상태에서 그냥 한 바퀴를 쭉 돌면 문제가 없는데, 지금 여기 난간이랑 봤을 때 저 멀리 있는 게 돌면서 보시면 돼요. 돌면서 고도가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지금 저쪽에서 도는데 다리에 부딪힐 것 같은데, 오, 다행히 아직 안 떨어져서 안 부딪혀. 괜찮네? 아까는 다리가 부딪힐 뻔했는데, 뭐지? 다시 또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다행히 내 앞까지 와야 되는데? 더 와야지. 와, 이게 문제네요. 또 내가 시작한 곳보다 덜 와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다리가 있으면 떨어지겠죠? 그러면 20m 말고 10m로 해보자. 10m 테스트 해볼게요.
3, 2, 1.
어우, 어우, 추워. 엄청 춥다. 돌아라, 돌아, 돌아, 돌아. 근데 어쨌든 한 바퀴 돌아서 내 앞까지 못 오면 어쨌든 최대한 다리나 뭐 난간에서 최대한 뒤로 가서 시작을 해야지 안전하다는 뜻이죠. 과연 또 앞까지 올 것인가? 바로 내 앞까지 와야 되는데 더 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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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또 이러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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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야지. 아, 그러면 하나, 둘. 두 발짝은 앞으로 가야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드로니 모드도 한번 해볼게요. 10m 상승.
3, 2, 1.
와라. 아, 손이 아까랑 한 발짝 정도 가야 된다는 거. 근데 이거는 바람이나 날씨 영향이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다시 드로니 모드, 다시 드로니 모드도 여기서 중간에서
3, 2, 1.
다시 와, 어우 추워. 그 드로니 모드는 펌웨어 개선이 좀 됐나 보다. 드로니 모드랑 서클 모드 문제점 확인했습니다. 서클 한 번만 더 해봐야겠다. 아까 분명 달 뻔했는데 반대로 한번 해볼까? 중간에서 다시 20m flat.
3, 2, 1.
없죠? 아싸. 아, 드로니 모드가 펌웨어 개선이 된 것 같아요. 그전에는 내 앞까지 안 와서 몇 발자국 앞으로 갔어야 되는데 오히려 서클 모드가 한 바퀴 돌고 나서 내 앞으로 오지를 못하네요. 아, 두 발짝, 세 발짝 정도까지 또 가야 되면 이거는 등산 가서 산 뭐 바위 위나 다른데 다리 위에서는 엄청 위험하다는 뜻이거든요. 뭐 출렁다리 이런 데서는 절대 사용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수동으로 바꿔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360도 못 도네. 오고 있습니다. 과연 내 앞까지 올 것인가? 더 와, 더 와, 더, 더, 더. 내 앞까지 와야지. 와, 어떡하냐? 왜 거기 서서 한 발짝, 두 발짝, 세 발짝.
Landing.
서클 모드 사용하실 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서클 모드가 20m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한 6m짜리로 한번 해볼까?
Motion. 3, 2,
6m로 해봤어요. 가까운 거리니까 멀리 안 가니까 올 수도 있죠. 6m 갖고 돌아. 한 바퀴 돌았고, 이건 360도 딱 돌았다. 앞으로 과연 어디까지 올 것인가? 아,
Landing.
20m 하실 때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6m는 생각보다 가까이 왔습니다. 일단 서클 모드, 드로니 모드 테스트 다 했어요. 아무튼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아니다, 부메랑 모드도 한번 해볼까? 부메랑 모드도 한번 해볼게요.
3, 2, 1.
오, 바람다, 바람다, 바람다. 오, 오. 부메랑 모드 때는 어떻게 올 것인가? 사람, 20m 멀리 가네 꽤. 부메랑 모드는 약간 사선으로 올라갔다가 천천히 다시 사선으로 내려오면서 이제 부메랑 던지는 느낌이죠. 아, 이것도 나름 꽤 그전에는 쓸모없는 기능이라 생각했는데 나름, 예, 멋있어요. 과연 부메랑 모드 20m는 어디까지 올 것인가? 내 앞으로 계속 와라. 너 여기까지 와야 돼. 안 오면 이건 진짜 펌웨어 개선이 필요하다고 보여요. 이게 아마 펌웨어가 얼굴 인식하는 데까지 와야 되는, 이게, 아, 얼굴 인식한 만큼 오는 게 아니라 몸 인식한 만큼 거리가 지금, 엄청 멀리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Landing.
이거 좀 문제가 있는데, 이게 거리를 아까 서클도 20m, 얘도 20m라서 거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럼 바람 좀 불 때 그때는 얘가 기체가 위치가 좀 바뀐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면 아무튼 넓은 장소에서 하는 게 좋아요. 앞으로 갈 수 있을 만큼. 뭐 안 된다고 하면 그것도 다시 알려드릴게요. 일단 배터리 교체하고 다시 한번. 예를 들어서 부메랑 모드 아까 전에 안 왔었죠? 20m로 하고 어플을 꺼볼게요. 다 껐고 부메랑 모드,
Follow. Droney. Surf. Rocket. Spotlight. Boomerang.
부메랑 모드,
20 meters. Boomerang.
20m.
3, 2, 1.
핸드폰 어플 껐습니다. 연결 안 돼 있는 상태예요. 만약에 핸드폰 연결 안 하고 뭐 여행 중에 급하게 이렇게 찍을 수도 있잖아요. 연결하는 게 귀찮을 수도 있고. 일단 만약에 돌발 상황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핸드폰 연결 없이 할 때는 갑자기 멈출 수가 없어서 사람 부딪힌다거나 건물이나 뭐 차량이나 이런 데 부딪힐 수도 있죠. 그건 조심하셔야 돼요. 오, 어디까지 내려가, 어디까지 내려가. 와, 씨, 어? 올 수 있나? 오, 씨, 달 것 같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와. 아, <laughs> 보셨나 모르겠네. 아, 각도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와, 지금 부메랑 모드 하다가, 와, 물에 빠질 뻔했어요. 오, 각도가 너무 떨어져서, 와, 진짜 당황스럽네. 다시 한번.
Follow. Drone. Surf. Rocket. Boomerang.
바람 때문일 수도 있는데, 다시 부메랑 모드 한 번 더.
20 meters. Boomerang. 3, 2, 1.
와, 이게 갔다가 제자리로 와야 되는데 그거를 인식을 잘 못해요. 아, 핸드폰 연결 안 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멈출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그냥 오다가 부딪히거나. 이게 알겠지만 센서가 전혀 없어요. 바닥면만 있고요. 측면, 정면, 뒷면 다 없습니다. 하방 센서만 있어요. 근데 카메라로 어느 정도 충격은 막는다고는 하는데 팔로우 모드가 아닌 이상 아까처럼 오는 상황이었으면 부딪혀서 분명 추락했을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긴 하는데, 아, 제발 그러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이번엔 좀 위쪽에서 멈춰서 정면까지 오고 있습니다.
왔는데 내가 만약에 지금 난간이다, 손을 뻗을 수가 없죠. 이럴 때는 DJI 앱을 켜서 배터리가 좀 많이 있어야겠죠. DJI 앱을 키면 감지됨 연결을 하고, 급할 필요 없어요. 연결을 한 다음에 모드를 빨리 바꾸셔야 돼요. 수동 제어로 해서 앞으로 전진, 착륙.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늘 많은 테스트를 했어요. 바람이 살짝 부는 상황인데 생각보다 착륙하는 지점, 도착하는 지점이 가까울 수도 있고 아래일 수도 있고 위일 수도 있어요. 그거 항상 주의하셔가지고 하셔야 되니까 항상 주의해서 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상.